빌립보서 이 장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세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함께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자, 다시 한번 우리 전후 좌우분들에게 다시 한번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또 한번 합니다. 아, 다시 한번 인사, 메리 크리스마스 큰 소리로 한번 인사 좀 해주시죠. 제가 왜 여러분에게 이렇게 자꾸 귀찮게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를 나누라 그러냐면, 이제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단어가 벌써 오래됐습니다. 사용하기 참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신문을 봤더니 뉴욕주에 있는 한 초등학교에서, elementary school에서 교장이 서른세 살의 한인입니다. 여자분입니다. 아주 젊은 여자분이죠. 그런데 학교 전체에 올 크리스마스에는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를 아예 사용하지 못하도록 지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다른 종교들을 존중한다라는 의미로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단어조차 사용하지 못하게 그렇게 학교 방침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좀 이슈가 됐었습니다. 이제는 젊은 사람들, 아, 메리 크리스마스를 못 쓰게 하는 사람은 미국 문화인가 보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이곳에서 자라나는 한인들까지도 이제 그런 생각에 동조하고 그것이 옳은 것이라고 착각 속에 빠져서 그것이 더 마음을 넓게 하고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는 거라는 그런 오해 가운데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벌써 뭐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보다는 해피 홀리데이라는 단어가 더 지극하게 사용되어져서 우리도 모르게 다른 사람들에게 해피 홀리데이라고 이야기하는 우리들의 모습들도 가끔 찾기도 합니다. 미국에는 무신론 단체가 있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아주 정식적인 단체가 있는데, 이번에도 매년마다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은 일을 좀 벌렸는데 올해도 일을 벌렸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와 콜로라도 주에서 빌보드 광고를 시작했습니다. 크리스마스에 교회 가지 맙시다라는 광고입니다.
자신들이 돈을 들여서 빌보드를 만들어서 그렇게 광고할 정도로 열심히 있는 사람들입니다. 간판에는 산타 그림과 함께 교회에 가지 마세요. 선한 뜻을 위해 선하게 사세요. 행복한 휴일 되세요. 라고 적었어요. 영어로 하면 더 심플합니다. Go ahead and skip church. Just be good for goodness sake. Happy holidays. Just be good for goodness sake. 좋은 것을 위해서 그냥 좋게 살아가면 되지 굳이 교회 가지 않아도 됩니다. 교회 가지 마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간판을 세운 이 데이비드 실버맨이라는 회장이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교회 가는 것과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은 전혀 상관이 없다는 사실을 세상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교회 가면은 좋은 사람이 되어지고 정말 좋은 뜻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교회라는 곳이 그런 곳이 아니다라는 것을, 크리스마스라는 것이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여러분 작년에는 어떤 간판을 세웠냐면요, 한 꼬마가 산타에게 교회 가기 싫어요. I don't wanna go to church on Christmas. 그렇게 시작을 했거든요. 그거에 대한 산타의 답변이랍니다. You don't have to go to church. Skip the church, but be good just for goodness sake. Happy holidays. 좋은 휴일을 마음껏 행복하게 즐겨라 라는 말입니다. 이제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광고하고 더러는 많은 사람들이 그 일에 동조를 하고 있는 것이 지금의 크리스마스의 모습입니다. 산타가, 트리가, 쇼핑센터의 선물과 빨간색과 초록색과 하얀색이 어우러지면 그냥 크리스마스다. 이제 세상이 주는 의미를 가지고 진정한 크리스마스, 이천 년 전에 아기 예수로 오신 예수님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도 세상이 이야기하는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나도 모르는 사이에 받아들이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시대의 크리스마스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함께 봉독한 빌립보서 이 장 말씀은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를 우리들에게 정확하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세상이 이야기하는 크리스마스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진정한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조금이나마 깨닫고 알아서 세상이 이야기하는 크리스마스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아니라 성경이 이야기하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크리스마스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이 이야기하는 크리스마스의 이야기에 나도 동조하고 빠져들어가고 듣는 우리들이 아니라 성경이 이야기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크리스마스 이야기를 우리의 자녀들에게, 주위의 사람들에게 우리들의 삶으로 그렇게 나눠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이야기가 정말 사람들에게 온전한 모습으로, 진정한 크리스마스의 올바른 모습으로 그렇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성경이 이야기하는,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 진정한 크리스마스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인가요? 우리 오늘 봉독했지만 다시 한번 우리 천천히 봉독하기 원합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우리 함께합니다. 다시 한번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He made himself nothing by taking the very nature of servant, being made in human likeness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시는 크리스마스의 이야기의 모습이 있습니다. 한번 큰 목소리로 따라해 보세요. 크리스마스 이야기는 크리스마스 이야기는 다른 사람의 신을 신는 이야기입니다. 아우, 다른 사람의 신을 신으면은 그거 기분이 좀 그런데요. 남이 신었던 신을요. 예, 영어를 제가 좀 직역해 놨습니다. 영어로 우리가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 본다, 다른 사람의 자리에 들어가 본다라는 말을 putting oneself in other person's shoe라고 표현합니다. 우리의 자신을 다른 사람의 신발에 집어넣어 본다라는 그 말입니다. 즉, 우리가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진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입장에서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크리스마스의 의미입니다. 그것이 크리스마스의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 여러분, 이것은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어떠한 신들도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기 위해서 사람의 모양으로 온 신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 본다는 것, 그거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왜? 우리는 언제나 나만을 바라보는 나 중심적인 모습을 누구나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보니까 He made himself nothing. 자기를 비워라는 말로 표현되는 이 헬라어로 케노라는 단어는 완전히 자기를 갖다가 이 없앤다, 하나도 완전히 텅 비게 만든다, 자신을 완전히 바닥으로 낮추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empty라고 영어로 표현되어졌는데요. 여러분, 자신을 비울 수 있어야 다른 사람의 모습으로, 다른 사람의 입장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이 비운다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 육체를 비우는 일을 우리들이 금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금식을 하면은 정말 힘들지요. 한 끼 금식도 힘듭니다. 두 끼, 세 끼, 아니 며칠 금식을 하면 여러분 그거 보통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육체를 비우는 일도 만만치 않거늘 내 영혼을 비우는 일, 그것은 더더욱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비워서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 우리 사람들 사랑하시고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사람의 모양으로 낮추시고 오신 것, 그것이 바로 크리스마스 이야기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인도 선교를 갔다가 지지난주에 다녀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몇 번 말씀드렸지만은 인도에서 이번에 침례식을 행했습니다. 저희가 있었던 곳에서 물이 그렇게 가깝지 않았기 때문에 한 시간 반 정도 아마 운전을 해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겠고 물이 있는지도 모르는 곳을 막 찾아서 가기에 저희들은 그냥 차에 실려서 그곳까지 갔습니다. 도착한 곳은 완전히 광야와 같은 곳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없고 그냥 나무들이 조그맣게 자라고 있는 곳이었는데 앞에 큰 호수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멀리서 보니까 아, 굉장히 깨끗하고 멋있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가까이 가면 갈수록 인상이 찌푸려졌습니다. 주위는 완전히 늪지대처럼 돼 있고요. 얼마나 지저분했냐면 그곳에서 이상한 것들, 예전에 꼭 이 사람들 저주할 때 지푸라기로 사람 모양을 만들어 놓고 뭐 거기다가 뭐를 꽂든지 목을 자르든지 하는데 정말 그런 모양들이 바닥에 흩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쓰레기 더미들이 쌓여 있어서 이 밟는 것조차 걷는 것조차 힘들었습니다. 그곳에 딱 도착하자마자 물을 딱 봤더니 멀리서 볼 때는 참 멋있는 모습이었는데 가까이 갔더니 물속에 지저분한 것이 잔뜩 들어가 있었고요. 이 풀들이 자라갖고 까칠까칠한 풀들이 자라갖고 들어갈 수도 없었고, 그리고 돌들이 조그만 자갈들이 아니라 빼쪽빼쪽한 그 돌들이 크게 자리 잡고 있어갖고, 그리고 이끼가, 지저분한 곳의 특징이 이끼가 덮이죠. 그 물속에 있는 바위에 다 이끼가 덮여갖고 발을 디딜 수조차 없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속으로 좀 화가 났어요. 아니, 그냥 어디 집 빌려갖고 그냥 목욕탕 같은 데서 그냥 침례하면 되지, 굳이 뭐 이런 데까지 이렇게 와서 이거 괜히 그냥 이, 이 사람들 침례하다가 나 병 드는 거 아니냐, 나도 물속에 들어가야 되는데 막 소, 솔직하게 부끄럽지만 그런 생각들도 막 들었습니다. 제가 침례를 했지만 필리핀 바다에서도 했고 이스라엘의 요단강에서도 침례했고 다 했었지만 오늘도 침례식이 있지만 이 침례식 물 아주 깨끗하고 따뜻하거든요. 저는 또 들어가지도 않아요. 저는 뒤쪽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 들어가서 그들을 하려고 하니까 너무 그런 거예요. 아, 이게 뭐야. 그리고 어찌됐건 간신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두 발로는 서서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미끄럽고 힘들어서 발, 이 다리를 디딜 데가 없어서 제가 네 발로 예, 기어서 침례를 주려고 네 발로 그냥 이렇게 예, 중심을 잡을 수가 없어서 그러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간신히 간신히 서 있었어요. 왜? 서 있는 곳조차 너무 미끄럽고 발이 너무 아파서 간신히 서 있었어요. 사진에 보면, 웹사이트 사진에 보면 겉모습은 아주 웃으면서 이렇게 탁 찍었는데 밑에는 치열한 전투를 물속에서는 벌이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형제를 침례를 주는데 다 이야기한 다음에 침례를 주는데 어제 우리 토요일에 오신 분들도 인도선교본부에서 보셨지만은 제가 한번 하고 나면 일어나서 이제 축하해주고 허그해주고 보내려고 하는데 한번 침례를 줘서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왔는데 아, 이분이 그냥 계속 물속으로 혼자 들어가는 거예요. 일곱 번을. 그러면 나중에 얘기 들었더니 자기가 정말 침례받는 걸 너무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침례를 받으니까 너무 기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을 사람들 앞에 공표하고 그렇게 나아가는 게 너무 기뻐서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 일곱 번 들어가서 깨끗함을 얻었듯이 자신도 그렇게 깨끗함 속에 정말 자기 자신의 고백이에요. 자신이 혼자 자신을 침례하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정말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안수받은 목사가 없어서 침례를 받지 못하고 기다리다가 안수받은 목사가 왔다고 해서 그렇게 침례를 받으려고 간절함으로 소망했던 그 영혼의 마음보다는 물이 이게 뭐야? 아니 이렇게 지저분한 곳에서, 그 지저분한 곳에서 그분은 그 물속에 일곱 번을 자신을 담궜다가 저는 그냥 밑에만 조금 들어갔다 나오는 건데 내 속에 불평이 있었는데 그분은 그곳에 자신의 전부를 담그면서 그렇게 간절히 소망하고 기뻐했던 모습을 보면서 제가 회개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 침례를 주는 나의 모습이 이렇게 부끄러운데 침례를 받기 위해서 저렇게 간절히 기다렸던 그 한 영혼의 마음을 보지 못하고 조금 불편하다고, 조금 지저분하다고, 조금 힘들다고 나 자신을 먼저 바라봤던 정말 침례를 주는 목사의 부끄러운 모습이 하나님 앞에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그분이 침례를 끝나자마자 침례 올 때는 그냥 보통 인도 옷들, 그냥 보통 인도, 그냥 보통 어머 그냥 보통 옷이구나라고 했던데 침례를 끝나고 났더니 갈아, 갈아입을 데도 없거든요. 조그만 나무 뒤에 숨어서 옷을 갈아입었는데 깨끗한 옷으로 양복으로 갈아입고 내가 이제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라는 모습으로 제가 그곳에서도 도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녀가 됨을 그 인도 땅에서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 그렇게 간절하고 나아갔던 그 영혼의 마음은 헤아리지 못하고 그냥 내 입장에서 어우 지저분해, 이게 뭐야, 아니 이런 곳에서 침례를 해? 라고 생각했던 제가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언제나 다 자기 입장에서 다른 사람을 바라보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주님이 우리를 구원한다고 하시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우리를 향해서 야 너희들 뭐하냐, 왜 죄악 속에 있냐, 빨리 나에게 나오라라고 말씀하셨다면 우리의 구원은 이루어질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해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시고 십자가의 길을까지 걸어가셨던 우리의 주님이 자신을 인간의 그 신발에 집어넣고 우리와 같은 입장이 되셔서 그 고통과 그 어려움을 다 겪으셨던 그 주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크리스마스를 기뻐하며 이렇게 예배하는 자리에까지 나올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는 우리를 다시 다른 사람의 입장에 놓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죠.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했던 이야기입니다. 캐나다에서 실질적으로 있었던 크리스마스 때 교회에서 약간 정신적으로 지적 장애가 있었던 사 학년 아이 랄프라는 아이의 이야기, 여러분이 너무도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교회에서 연극을 하기 위해서, 아, 학교에서 연극을 하기 위해서 그 연극 단원을 모집했는데 랄프가 꼭 자기도 연극 단원이 되겠다고 하겠다고 그래서 거기에 들어오게 됐고, 그러나 많은 역할을 맡길 수가 없어서 한 역할을 맡겼는데 여관 주인 역을 맡겼습니다. 여관 주인이 하는 말은 단 한마디입니다. 방이 없어요.
그걸 세 번 반복하는 겁니다. 훈련을 시켰습니다. 아주 잘했습니다. 마리아 요셉이 왔습니다. 방을 주세요. 지금 아기가 태어나야 되는데 지금 자리가 없습니다. 방이 없어요. 방이 없어요. 두 번을 아주 차갑게 연습한 대로 잘했습니다. 선생님도 조마조마했는데 두 번을 너무 잘하니까 아 이제 한 번만 더 거절하면 된다. 마리아 요셉이 우는 모습으로 연기시요. 우리 아기가 금방 태어나요. 지금 자리가 없습니다. 방을 주세요. 그랬더니 그 랄프라는 사 학년 그 소년이 눈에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그러면 제 방으로 오세요. 실제로 캐나다에 있었던 야, 그래서 연극 다 망쳤지요. 그런데 그 한마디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끼치게 되는 겁니다. 요셉과 마리아의 입장이 되어져서 연극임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방을 내어줄 수 있었던 그 어린 소년의 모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바로 그 모습과 동일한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번 크리스마스는요, 남편이 아내의 신을 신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내가 남편의 신을 한번 신어보기를 소망합니다. 부모가 자녀의 신을 한번 신어봤으면 좋겠어요. 자녀들이 부모의 신을 신어보기를 소망합니다. 높은 자들이 낮은 자의 신을 신어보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주위에 지치고 힘들고 없는 사람들, 내가 조금이라도 가졌다면 그 없는 사람들의 신을 신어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크리스마스의 이야기는 다른 사람들의 신을 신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로요, 우리 팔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크리스마스 이야기는, 어, 죄송합니다. 제가 제목을 읽었네요. 자, 사람의 모양으로 함께합니다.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자, 팔 절 이 말씀을 우리들이 함께 읽을 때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크리스마스 이야기는 소중한 것을 위해 소중한 것을 내어준 이야기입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 오 헨리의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는 이야기를 여러분이 다 아신다면 무슨 이야기인지 아실 겁니다. 오헨리의 단편소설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는 이야기는 누구나 다 압니다. 사랑하는 두 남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가난했습니다. 자신들이 자랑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것은 아내는 금발의 머리였고요. 남편은 귀하게 물려받은 시계였습니다.
그 두 가지를 자신들이 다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크리스마스가 됐습니다. 너무 사랑하기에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을 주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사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서로 고민하다가 다 따로, 아내는 자기의 그 예쁜 머리를 잘라서 그것을 팔아서 남편이 시계가 있는데 시계줄이 없어서 사용하지 못해서 시계줄을 삽니다. 남편은 고민 고민하다가 그 물려받은 너무도 귀한 시계를 팔고 그 예쁜 아내의 머리에 꽂을 머리핀을 삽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 선물을 함께 나눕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제 시계가 없습니다. 시계줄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제 머리를 다 잘라서 머리카락이 없습니다. 그런데 머리핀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그 이야기가 우리에게 따뜻하게 다가옵니다. 자신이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더 소중한 것을 위해서 그 소중한 것을 내어줄 줄 알았던 모습이 우리의 가슴을 따뜻하게 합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우리 주님께서 한 영혼이라는 정말 소중한 한 영혼을 위해 너무도 소중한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이야기가 바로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캐나다에서 있었던 이야기가 많이 이야기가 되는데 이것도 캐나다에 있었던 실화라고 합니다. 한 남자가 어려서부터 힘들게 살았습니다. 물질적으로도 어려웠고 가정에서도 많이 부모로부터 폭력을 행사받았던 그런 곳에서 자랐습니다. 그러나 열심히 그곳에서 벗어나기 위해 살았고 결국 자수성가했습니다. 그리고 결혼도 했고 아기도 얻었습니다. 한 아들도 얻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자기가 꿈에도 그렸던, 그렸던 이 스포츠카, 아주 비싼 스포츠카, 그게 평생부터 바랐던 꿈 중에 하나였는데 그 스포츠카도 구입했습니다. 아주 스포츠카를 매일 닦으면서 정말 귀하게 여겼습니다. 하루는 그날도 자기가 정말 귀중하게 여기는 차를 닦기 위해서 차고의 문을 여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의 아들이 못을 가지고 그 스포츠카에 낙서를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거를 보는 순간 순간적으로 정신이 돌아갔습니다. 주위에 있었던 그 거라지에서 공구를 들어갔고 낙서를 하는 자신의 아들의 손을 내리쳤습니다. 크게 다쳤습니다. 깜짝 놀라서 아기가 울고 피가 철철 나서 병원으로 갔는데 결국에는 그 손을 잘라야 됐습니다. 나중에 수술이 끝난 후에 아기가, 아이가 깨어나서 병실에 들어갔더니 애가 아버지를 보자마자 깜짝 놀라면서 그 잘려진 손으로 울면서 아빠 잘못했어요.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요. 엉엉 울면서 아빠한테 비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다가 너무 마음이 아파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집으로 돌아가서 거라지에 들어가서 차를 본 후에 너무 안타깝지만 그 아버지가 자살을 했습니다.
자기가 그 아버지가 그 자동차를 본 순간 자살을 할 만큼 비참하게 느꼈었던 이야기는 뭐냐면 그 자동차의 아기가 그 아들이 못으로 썼던 글을 읽은 다음이었습니다. 그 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아빠 사랑해요. 여러분, 아기가 아빠 사랑해라고 낙서하는 그 순간에 여러분 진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이 시대는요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잊어버리고 있는 시대. 여러분, 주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주시기까지 이 땅 가운데 소중하게 생각한 그 소중함이 무엇인지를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선물 나누고 조금 가서 메리 크리스마스하고 한번 hug하고 그리고 기쁘게 즐기고 파티 다니는 것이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진정한 크리스마스의 이야기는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기까지 이 땅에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신 것이 바로 진정한 성경이 이야기하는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크리스마스 이야기입니다. 이 크리스마스 시즌에 주님께서 소중하다고 생각하신 그 소중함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십니까? 이 크리스마스의 계절에 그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한 영혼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다면 우리도 내 주위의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길 줄 알고 내 주위에 있는 가족들, 그리고 내 주위에 있는 영혼들, 주위를 주님을 알지 못하는 그 영혼들을 향해 나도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소중함을 가슴에 담고 그리고 이 크리스마스를 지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에게 크리스마스는 어떤 이야기입니까? 카드를 적고 선물을 나누고 가족들과 모여서 저녁 식사를 하는 다 좋은 거지만 그 정도의 이야기가 아니라 주님께서 사람의 모양이 되셨듯이 우리도 다른 사람의 신을 신을 수 있는 이야기가 바로 크리스마스의 이야기입니다. 자신의 생명을 주시기까지 가장 소중한 것을 위해 또 소중한 것을 내어주신 그 바로 예수의 이야기가 바로 크리스마스 이야기입니다. 이번 크리스마스는 여러분의 말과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 크리스마스 이야기가 들려지고 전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이 이야기하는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성경이 이야기하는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보여주신 크리스마스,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그 크리스마스 이야기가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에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은 왜곡된 크리스마스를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곳에 같이 담기지 말고요. 가족들을 만나면서도 그 세상의 크리스마스로 나아가지 말고요. 선물 때문에 고민하고 줄까 말까 고민하는 이런 크리스마스 말고요. 그 선물 하나에도 진정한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담아서 그런 기회를 통해서 진정한 크리스마스가 어떤 크리스마스인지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나누며 세상의 크리스마스를 털어내고 성경의 크리스마스, 우리 예수의 크리스마스의 이야기로 정말 함께 기쁨을 나누는 올해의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그런 의미로 밝은 미소와 함께 메리 크리스마스, 그 크리스마스 이야기를 담아서 정말 다시 한번 그 마음으로 우리 전후 좌우분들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인사 좀 다시 한번 나눠주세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그 크리스마스 이야기가 여러분 모두에게 차고 넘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이야기하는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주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신, 보여주신 크리스마스를 살아가는 우리들 되어지도록 그 크리스마스의 이야기가 우리들 삶을 가득 채우기를, 우리 가정을, 우리 새누리를 가득 채우기를 소망합니다. 올해의 크리스마스는 바로 그 크리스마스의 이야기가 우리를 통해 세상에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